안녕하세요. 차수연 맛 맛방티비입니다. 이 채널은 간단한 요리법으로 맛난 집밥을 함께 공유하고자 의미를 두었습니다. 요리는 어렵지 않아요. 재료는 넉넉하게, 양념은 간단하게, 맛은 깔끔하게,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은 빗소리가 들리시나요? 장마가 시작돼서요. 비가 정말 시원하게 내려요. 이런 날은 막걸리에 파전이 아닐까 해서 지금 제가 파전을 준비해 보았어요. 일단 재료는 어, 야채전을 하더라도 오징어가 들어가면 굉장히 감칠맛이 좋아지거든요. 음, 없으시면 패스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오징어가 있는 관계로 오징어를 넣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부추랑 쪽파는 백 그램 정도씩 준비했어요. 이 정도 양이면 한 전으로 부쳤을 때 네다섯 장 정도는 어, 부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재료를 먼저 손질을 해 왔고요. 재료 준비를 다 씻고 손질을 하시면 요리 시간은 얼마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먼저 준비를 해 주시고요. 손질해 온 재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볼에 넣고 부침개 양념을 해 볼게요. 부추는요, 일단 부추는 반으로 잘라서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잘라줄게요. 이, 삼 센티미터 정도면 드실 때 편하실 거예요. 손질한 부추를 볼에 넣어주시고요. 제가 쪽파는 윗부분을 사용해서 할 거예요. 어, 아래 파란색 부분은 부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윗부분을 사용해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고 볼에 담아줄게요. 감자하고 양파하고 호박은 채 썰 거예요. 양파 반쪽은 근데 얇게 썰어줘야지만 전을 하실 때 빨리 잘 익어요. 그래서 양파도 감자도 좀 얇게 썰어주세요. 손질한 양파를 볼에 담고 감자를 썰게요.
감자도 되도록이면 얇게 썰어주시고요. 그리고 감자가 들어가야지만 굉장히 찰져요. 감자가 적당히 들어가면 쫀득쫀득하고 맛있는데요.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약간 걸쭉한 느낌이라 그냥 적당량 하나 정도면 아주 찰지게 맛있어져요. 감자는 최대한 얇게 채 썰어주세요. 얇게 채 썬 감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얇게 썰어주셔야지 전을 부칠 때 잘 익어요. 감자가 두꺼우면 잘 안 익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얇게 썰어주시고요. 호박도 채 썰어서 준비할게요. 야채 보시는 것만으로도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는 반을 잘라서요. 어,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두 개 정도, 두 개 이상, 세 개 정도 넣으셔도 되고, 그냥 깔끔하, 깔끔하고 조금 칼칼하다 정도, 두 개 정도면 괜찮아요. 그리고 고추는 좀 얇게 썰어 주셔야지 맛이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을 거예요. 얇게 썰수록 사실 고추가 더 매워요. 이렇게 준비한 고추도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징어를 넣겠습니다. 오징어도 최대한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얇게 썰어주세요. 같이 다 섞여야지만. 저는 오징어 가운데 몸통 부분은 내장을 빼고 삼 등분을 해왔어요. 그리고 오징어 씻으실 때 다리 부분에 어, 빨판이라고 있죠. 거기가 조금 잘 안 씻어지면 거기서 이물질이 좀 나와요. 그래서 씻으실 때 소금을 이용해서 씻으셔도 되고 밀가루를 이용하셔도 되는데 그냥, 그냥 씻을 때도 이렇게 비벼주세요. 비벼주시면 그 빨판에 있는 이물질은 다 빠지거든요. 오징어 껍질을 벗겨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냥 쓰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준비한 오징어 한 마리도 넣겠습니다. 준비한 재료들을 한번 살짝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밀가루하고 부침가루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부침가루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분가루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저 같은 경우에는 부침가루하고 밀가루를 이 대 일로 섞어서 써요. 그러면 더 바삭하고, 밀가루만 썼을 땐 약간 눅눅한 느낌? 부침가루만 썼을 땐 너무 바삭한 느낌? 그래서 저는 섞어서 쓰거든요. 부침가루 삼백 그램, 밀가루 백오십 그램. 여기에 물은 생수를 지금 사백 그램 준비했는데요. 일단 삼백 그램만 넣어볼게요. 이 야채전은 물이 생겨요. 야채전은 물이 생기기 때문에 너무 질지 않게 하시는 게 좋거든요. 살살 버무려 주시고 물은 사백 그램을 넣겠습니다. 삼백 그램은 부족할 것 같아요. 사백 그램 정도 들어가고요. 여기에 계란 하나를 넣고요. 소금을 좀 넣어야 돼요. 부침가루는 약간 조금 밀가루에 비하면 간이 좀 돼 있어요. 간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믹스가 된 파전에, 음, 계란을 하나 풀고요. 그 다음에 소금은 한 티스푼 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야채이기 때문에 소금이 안 들어가면 좀 싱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소금은 조금 들어가야 되고요. 물이 생기기 때문에 요 정도 믹스가 되면 딱 좋아요. 조금 있으면 물이 좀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부쳐주시면 정말 맛있어요. 물 사백 그램에 부침가루 삼백 그램, 밀가루 백오십 그램. 요 양이 딱 좋은 듯해요. 오늘 파전에 막걸리 드시면 정말 행복한 밤 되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전으로 부쳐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전으로 부치는 동안 그냥 드시기엔 약간 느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간장을 만들어서 찍어 드시면 맛있거든요. 보기만 해도 되게 맛있어 보이죠? 전을 한번 부쳐보겠습니다. 오일의 양은 너무 많아도 약간 기름에 절여진 것 같은 느낌 들 수 있고요. 너무 적어도 뻑뻑해요. 오일의 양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두 바퀴 반 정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의 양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처음에 센 불에서 붙여주시다가 줄여주신 게 좋거든요. 너무 약불로 줄이시면 바삭한 맛이 없어요.
오징어랑 부추랑 쪽파랑, 오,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요걸 조금 더 크게 부치셔도 되고, 아니면 요 후라이팬에 세 개, 네 개 정도씩 해가지고, 어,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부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요 정도 크기로 해서 부쳐볼게요. 음, 냄새가요. 냄새가 끝내줘요. 한번 뒤집어 줄게요. 원래 저는 스냅을 이용해서 뒤집는데 오늘은 얌전하게 뒤집겠습니다. 음, 노릇노릇 맛있어 보이시죠? 이렇게 저는 많이 뒤집으면 맛이 없어요. 두세 번 뒤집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듯해요. 그래야 바삭하고 맛있어요. 약간은 센 불에 빠른 시간에 부쳐주시는 게 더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보이죠? 초간장은 이 정도 사이즈로 세 큰술, 그리고 식초는 하나, 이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티스푼으로 하나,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춧가루 대신에 청양고추 한 개 정도 썰어서 드셔도 돼요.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노릇노릇 파삭파삭. 이렇게 비가 온 날에는 파전에 막걸리가 최고죠. 노릇노릇해진 파전 이제 시식을 해볼게요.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냄새도 정말 끝내줘요. 쭉쭉 찢어서 먹어볼게요. 음! 쫀득쫀득하고요. 입안에서 감칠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대박. 제가 했지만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파삭파삭하고 맛있는 전 오늘 꼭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음. 차수연 맛 맛방티비에서 오늘은 빗소리를 들으며 파전을 만들어 보았어요. 맛있는 파전 한번 꼭 해서 드셔보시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맛난 저녁 드시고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